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함이 복입니다. 로마서 10장 11절에서 21절 좋은 소식을 전함이 복이라. 행복을 생각하는 월요일입니다. 좋은 소식을 들으면 마음이 흐뭇하여 순간이지만 행복을 느끼지요. 기쁘고 좋은 소식은 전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들을 수 있습니다. 텔레비전, 라디오, 신문, 인터넷, 스마트폰이 없는 시대에는 사람이 직접 좋은 소식을 전하지 않으면 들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놀라운 복음이지만 전해주는 자가 없으면 믿을 방법이 없었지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해야 듣고 믿는 자가 구원을 받기에 복음을 전하는 자는 복을 나누는 복의 통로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듣고 믿도록 전해야 할 복음이 무엇일까요? 11절입니다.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의 이름을 부르면 종말 진노에서 구원을 받는다는 놀라운 소식은 복음이죠. 오랫동안 율법을 지켜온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도 예수님을 믿고 주의 이름을 부르면 동일하게 구원을 받음이 복음입니다. 인종, 신분, 남멸의 차별 없이 누구든지 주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함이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반드시 들어야 할 좋은 소식이죠. 하늘과 땅의 유일한 주권자이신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어 그를 믿고 부르는 자에게 부요함이 되시는 복음은 모든 사람이 들어야 할 좋은 소식입니다. 이렇게 좋은 소식을 듣지 못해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지 못하면 주 예수님을 부를 수 없고 복음을 듣지 못하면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을 수도 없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자가 없으면 구원의 소식을 어디서 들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좋은 소식을 전하면 누군가는 들을 것이요, 복음을 들은 자가 예수님을 믿고 주님으로 고백하면 정말 진노에서 구원을 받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지요.
사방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복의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고 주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모든 사람의 마음과 귀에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발길을 하나님은 아름답고 귀하게 여깁니다. 시간과 기회를 만들어 만나는 사람에게 세상에서 가장 좋은 소식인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함이 아름답고 귀한 삶이죠. 축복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복음을 알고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게 되었으니 저희가 이 좋은 소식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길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해야 권능받고 권능으로 증인될 수 있다고 하였사오니 성령 받아 복음의 증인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복음의 증인으로 사용하소서. 둘째, 주여 십자가의 은총을 깨닫게 하소서. 찬송 505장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하나님 경외 훈련합시다. 복이 됩니다. 아멘.